제가 갈망 포카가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를 양도받았습니다. 응? 뭐야? 뭐야? 앨범들 포카 여기 있어요. 헐. 헐, 미친. 대박. 미친. 헐. 도영이 포토매틱. 헐, 진짜 예뻐. 헐, 미친. 귀여워. 아! 너, 아, 미친 거 아니야? 헐. 도영이 스티커. 헐. 근데 이게 왜 저 아니야? 헐, 대박. 여기에 포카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귀여워. 짠. 아, 미친. 와, 너무 예쁘다. 이게 하자가 있다고 해가지고 싸게 양도받았거든요. 근데 정면에는 없고 후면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뭐야, 별로 안 심하잖아. 전 이 정도는 뭐 신경도 안 쓰기 때문에 새 슬리브에 그래도. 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포카 양도받은 거 와가지고 열어보겠습니다. 도영이 왔어요. 여기 잡고 뜯으세요. 아, 친절하셔. 짠. 헉! 뭐야? 이거 팬파티 입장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조금 하자가 있는데 얼굴에 하자가 있어갖고 양도 보내기 좀 그러셔서 그냥 주신 것 같아요. 헐, 대박. 헐, 이제노! 헐, 예뻐. 제노. 그리고 제가 양도받은 포카. 얘네 둘 중에 얘도, 얘가 양, 얘가 하자가 있는데 제가 그냥 양도받았거든요. 좀 심하긴 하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중에 하자가 너무 신경 쓰이면 뭐 또 새로 사-, 양도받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하자가 없다고 하셨어요. 또 열심히 고른 포토카드를. <laughs> 귀여워.
짠. 그리고 저, 덤으로 주신 팬파티 입창이랑 제노. 선물용 탑구 하다가 갑자기 그 탑구 하는 거 영상 찍어달라는 거 예전에 기억나가지고 제 거 탑구 하면서 찍으려고 하는데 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카메라가 끊긴지 몰랐네요. 끝. 진짜 끝.
아니, 아, 저, 도영이가 나온다요.
도영이 아니면 재현이.
어, 오케이, 오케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 아, 잠깐만, 여기구나. 어, 잠깐만, 여긴가? 어, 잠깐만, 여긴가?
어, 거기, 거기, 거기.
이거 근데 거꾸로 돼 있어, 이거?
이거 열어야 되잖아, 근데.
잠깐만.
내가 너무 거기 약간 무미건조하게 했나? 하나, 둘, 셋.
야, 미친. 재현아! 개미친.
잘 나왔지? 개 잘 나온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나, 나, 나 오늘, 나 오늘 제 앨범 더 까도 되나 봐.
어? <laughs> 카카오요.
어, 태영이 있는데?
태영이.
북마크? 음, 재현이? 어, 나 이건성 한번 본 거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laughs> 잠깐만, 나 재현이 있는데.
있어?
짠이. 재현이 있는데.
뭐야, 뭐 다 재현, 재현이만 뽑고 있어.
잠깐만. 나 여기서 재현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방금 언니 재현이도, 아, 도영이 아니면 재현이 이랬잖아.
응, 좋은데 김도영 너 어디 갔어? 나 여기서 재현이 나오면 재현이랑 결혼하러 갔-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내가 보내줄게.
재현이의 의견은?
<laughs> 몰라, 몰라.
언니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줄까?
어?
어떻게 해줄까?
그냥 줘.
어? 반응해줄까?
어.
나 누군지 알았거든?
어.
내가 지금 방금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거, 거, 거꾸로 돼 있어서.
설마 정...
신랑 정재현 군과 신부 이오연 양의 결혼을 축하드리며. <laughs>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오늘 정재현... 아, 이거 에반데?
아, 내가 그래서 에이 설마 설마 이게 거꾸로 돼 있으니까 살짝 도영이랑 헷갈렸거든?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에바잖아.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심지어 다른 데서 산 앨범 아니야 이거?
아, 나... 응.
아니 그냥 다른 앨범이잖아.
아니?
뭐 비비고 이런 건 이제 졸업하려고. 하지마 뭐.
졸업해야지.
어. 지성아 거기 있지?
<laughs> 안 한다며.
<laughs>
바로 말 바꾸기. 아, 미친 김도 개 이뻐. 아, 씨.
거기 있지?
미친 거 아니야?
때밀고 있어 거의.
그러다 벗겨지겠다, 야.
언니 먼저 봐줄래?
그래.
어. 아 마크 나 마크 아직 없었어.
우리 칠이야.
우리 칠이라고? 잠시만.
잠깐만, 포카 두 장 나왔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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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언니 왜 왜 왜? 이 사람 왜 이래? 왜 들고 튀어? 내놔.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떻게 한 번 해봐? 어때 어때? 잘 나왔어?
야.
어?
오늘, 오늘 날인가 봐, 우리.
날이라고?
어.
설마. 아! 나 박지성 처음 봐봐. 미친 거야?
야, 오늘 우리 날인가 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너 미쳤나봐. 왜 이래? 너 천지 뽑은 거야?
근데 혹시나 유니버스 때 내가 이러면은 꼭 나를 말려줘야 한단다?
어. 어, 말려줄게. 일단 나는 좋아. 근데 이어북은 내가 좋아. 그리고 포카는 그래도 언니, 언니네 칠이야.
아, 우리 칠이야?
어.
하나, 둘, 셋. 재민아!
그래서 나 그거 보고 어 이랬잖아.
재민아!
아.
미친. 야, 개 잘생겼어. 미친 거 아니야?
아. 하나, 둘, 셋. 언니 진짜 테이라비.
어, 근데 기스 에반데?
기스 났어?
응.
이거 무슨 랜디킬러냐고.
근데 귀여워, 미친. 아, 이거 너무 심한데?
보일라나?
아, 근데 진짜 잘 나왔다.
귀여워.
혜일 씨는 머리 내린 게 훨씬 낫네, 깐 거보다.
응. 개빡쳐, 너무 귀여워. 김도영이 안 나왔. 아, 갑자기 김도영 때문에 화나네 또.
이공일 때 한 장 사면 나올라나 봐.
김도영 안 나오면 진짜로? 나한텐 김도영 진짜. 나 그때 이어북 하나 나오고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것 같아.
아, 맞아. 언니 이어북 도영이 나왔다 했나?
맞아. 그거라도 나온 게 어디야. 이번 주 내내 포카 양도 받은 게 많아서 준등기깡을 해볼 겁니다. 헉, 하자 생긴 거 아니겠지? 헉, 미친. 구겨졌어. 좀 구겨져서 왔어. 헐, 아씨. 이게도 구겨졌어. 아씨, 연락 드려야겠다. 준등이가 몇 개 왔는데 내일 또 올 게 있어서 기다릴까 하다가 그냥 뭔지 모르겠어. 다 뭔지 모르겠어. 일단 뜯어보려고요. 이거는 그래도 도영이 이름이 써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도영이 이름이 써져 있어서 이거는 도영이 포카 양도 받은 것 같은데 어, 귀여워. 이게 펀치? 키노? 펀치가 아니, 펀치, 어, 펀치 키노. 이렇게 하고 다음 요거. 수능 보시는 분이라면 수능 화이팅. <laughs> 하지만 저는 대졸이라는 거. 수능 포카. 아, 그래서 수능, 아, 귀여워! 미친! 아, 진짜 귀엽다. 어, 무광이야? 대박. 너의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아, 귀여워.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도 안 써 있어가지고. 대박. 프레임까지 주시는 거였구나. 하자는 없어. 헐, 대박. 재질 신기해. 되게 단단하다. 헐, 완전 루브르잖아. 너무 예쁘네.
짠. 오늘, 오늘의 수확. 아니야, 여기에 초점 잡아. 오늘의 수확. 예이. 포카 또 양도 안 받는다 해놓고서는 오늘 또 준등기랑 택배가 와서 한번 뜯어볼 거예요. 일단 이거는 도영이 라벨 같아요. 행-, 삶이 행복해집니다. 그거. 살짝 실패. 이거. 이걸 샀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왔네요. 도영 부적. 그리고 도영이 하면 삶이 행복해집니다. 하고 도영이 인스타 계정 이런 것 같이 있네요. 그리고 도영이 한자 이름 이렇게. 이거 핸드폰 뒤에 붙여볼까요? 이렇게 하고 아야, 뭐 신기해. 이거는 살짝 플라스틱 재질이라 어쩔 수 없이 하자가 좀 있어요. 이렇게. 이거 그냥 포카보다 사이즈 큰 거보다 맞네. 아, 안 들어가. 바인더에 안 들어가 있네요. 하고, 아, 제가 이거는 도영이 포카 중에 갈망이 총 네 개가 있는데 고글도영, 투어버스 미니어처, 티켓 홀더 그거거든요. 헉, 누구야? 도영이다. 도영이 얘기하니까 도영이가 왔네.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다 시세가 좀 높다 보니까 양도를 좀 미루려고 했는데 계속 서치하다 보니까 아, 그리고 이것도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술 먹다 그랬어요. 아, 저는 진짜 술 금주를 해야 되나 봐요. 뭐 되게 많은데? 헐! 이게 뭐야? 대박. 나는 헐, 귀여워. 도영이 네 컷 같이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헐, 너무 예쁘다. 헐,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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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 아, 여기가 내 무덤이다, 진짜. 그리고 이게 조심히 해. 헐, 미쳤나봐, 진짜.
이거 어떻게 떼야 조심히 잘 뗐다고 소문이 날까요? 초점이 완전 나가 있었네? 미쳤다. 헐, 미쳤나봐. 진짜 예뻐. 후면에는 살짝 기스가 있었어가지고 어, 아, 카메라에서는 안 보이네? 뒷면에 살짝 기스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양도를 싸게 받았습니다. 도영이 얼굴에 초점을 잡으란 말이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행복하다. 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요거는 애플워치를 샀습니다. 앨범깡 할 때 한번 심박수 해보고 싶어가지고. 헐, 귀여워. 헐, 귀여워. 이렇게. 어, 너무 차갑다. 헉, 대박. 바로 연결되네. 이게 뭐야? 귀여워. 헐, 진짜 귀여워. 이거 뭐 어떻게 붙인 거야? 뭐야? 헐. 응? 프레임 <laughs> 귀여워. 이렇게. 그리고 도영이. 아, 예뻐. 아, 진짜 예뻐. 기스가 좀 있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기가 신경 쓰지 않으니까. 헐, 대박. 나도 스티커 보내드릴걸. <laughs> 감사합니다. 같이 보내주신 스티커도 잘 쓰겠습니다. 짠. 예.
아,
내가 처음이잖아, 공구 타본 게.
아, 맞네.
어, 그래서 나 이제부터 공구 안 타려고. 아, 공구 늦게 오네.
야, 난 그냥 양도 받게. 아, 근데 진짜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야, 근데 이걸 내가 보- 먼저 볼 수가 있어. 열면 바로 있잖아.
내가 너한테 먼저 보여줘야지.
아, 그래.
어.
어, 미친 거 아니냐?
엽서. 엽서, 엽서.
엽서?
엽서부터.
엽서부터? 엽서부터 볼게.
아, 아,
하나, 둘, 셋. 어! 야, 성찬이 있고. 잠깐만. 이건 누구야? 아, 쿤! 오케이, 오케이.
어, 쿤.
하나, 둘, 셋. 아! 아, 중복이야!
맞아. 아, 진짜. 아니, 이게 중복이 이렇게 쉬운 거였어?
아, 어떡해. 어, 해찬이. 쿤. 아! 야! 해찬이 하나 나왔잖아? 이것도 랜덤이잖아. <laughs> 난 이해해. 없죠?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어, 해찬이. 어, 뭐야, 중복이네. 하나, 둘, 셋. 어, 찬이. 이거 중복이야. 야, 근데 왜 이렇게 이십삼, 이 뭐야, 이십일 분의 확률 왜 이렇게 작냐, 생각보다. <laughs>
포카, 포카.
하나, 둘, 셋.
진짜 대박이다.
와.
아, 부러워.
야, 근데 너, 넌 스페셜 있잖아.
아, 맞다.
중복만 진짜 아니면 돼. 중복만 진짜 아니면 돼. 야, 근데 이거 같이 볼래, 그냥?
그래.
아, 하.
아,
야, 그냥 우리 <laughs> 저 볼까?
그냥 까.
재민이?
재민이다.
하나, 둘, 셋. 아! 야, 잔 두 장, 마크 두 장은 에바잖아. 오늘 송도에서는 주얼은 빠꾸 먹었죠? 동네에 그 하트 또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거기서는 좀 있어가지고 성찬이 한 장이랑 재민이 두 장 샀습니다. 일단 재민이 먼저. 하나, 둘, 셋. 오, 해찬이! 해찬이다! 하나, 둘, 셋. 아, 중복! 하나, 둘, 셋. 짠! 헉! 핸들이! 어우, 진짜 잘 나왔다. 런쥔이까지.
헉, 태용이! 헉, 진짜 예쁘다. 드디어 처음 보는 엽서. 헉, 런쥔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마지막은 포카. 하나, 둘, 셋. 아, 오늘 해찬이 뽑았는데. 끝. 이거는 포카 교환한 걸 거예요. 제노 포토북이랑 재현이 포토북이랑 교환했을 거예요. 증사 오면은 여기다 놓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증사를 너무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증사가 이렇게 큰지 몰랐네요. 실패. 다른데 증사를 쓸 용도를 찾아봐야겠어요. 정우. 정우, 정우 포토북으로 도영이를 받았는데 막 그 포토북으로 다시 정우를 돌려받았습니다. 이제 주월들만 오면 끝! 케이스 샀습니다. 너무 케이스가 노래져가지고 바꾸려고. 좋았어. 이렇게 하고 저번에 샤니가 벨구해준 거. 아, 또 뭐야. <laughs> 으, 진짜. 맨날 이렇게 뭘 주는 거야 대체. 문구 스티커랑 김도영. 아, 예뻐. 어, 해찬? 해찬이 폴라. 헉, 진짜 귀엽다. 이렇게. 아, 예뻐. 냈다 또 해서 줘야지. 그리고 포카는 어딨니? 뒤집어져 있는 거? 헉, 여기 있구나. 아, 뭐야. 아, 다 앞, 앞에 넣어놨나 보다. 마지막은 이렇게 도재정을 샤니가 뽑아줬습니다. 입니다. 아, 럭드 어떡해.
일단은 앨범들 먼저 다 까버릴게요. 이게 덜 긴장되니까. 짠! 헉, 성찬이다! 성찬이 갖고 싶었는데. 런쥔이랑 유타. 헉, 유타! 런쥔이? 쟈니. 짠. 런쥔! 런쥔? <laughs> 하나, 둘, 셋. 어, 유타. 아, 이건 중복이네. 일단은 먼저 하나. 하나, 둘, 셋. 양양! 아씨, 떨려. 하나, 하나, 둘, 셋. 어? 아, 미친, 큰일 났다. 아! 짜란. 아, 진짜. 그냥 그 럭드 했는데 도형이 안 나와서 그냥 양도받았습니다. 제가 운이 없지 돈이 없진 않잖아요? 이씨, 어려운 남자. 짠. 이거는 와, 대박. 응? <laughs> 귀여워. 어? 아, 사진이구나. 헉, 잘생겼어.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너무 잘생겼어. 그리고 포카. 아, 잘생겼어. 그리고 이거는 티켓. 그리고 오, 티켓 예쁘다. 이거지. <laughs> 이거지. 진짜 잘생겼다. 오늘의 수확. 아, 진짜 너무 좋네. 아, 대박. 여기 딱 들어가요. 일단 보관해두고. 티켓도 딱 들어간다. 이렇게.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
아주 좋아. 재료 없지. 헉, 진짜 귀엽다. 좀 올려붙일 거. 너무 위에 붙이면은 카메라에 보일 것 같아서 그냥 밑에다 했습니다. 귀여워.